대구 동구 갑 류성걸 의원입니다. 우리 이재광 증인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하고 직접 눈은 마주치질 않는데요. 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증인께서 오늘 왜 나오신지 잘 아실 겁니다. 저기 이 화면에 나와 있는 대로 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까사밀라라고 하는 도시형 생활주택 소형 아파트입니다. 관련되는 그 사기 사건에서 한국정보화진흥원에다가 전세 반환금 보증을 해줬는데 이 최종 구매자인 사기꾼에 의해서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아서 사기를 친 그런 사건에 원구매자인 서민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HUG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소구권 청구로 소송이, 구상권 청구로 지금 소송이 되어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전세 계약 때에 전세권 설정이나 사고 전입, 전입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가 보통 전세 계약의 경우에 법인의 경우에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악용을 해서 결국은 원구매자의 피해를 입힌 그런 사건입니다. 이 보면은 기본적으로는 사기 사건인데 근본적인 책임은 보증서를 발급해준 우리 공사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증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세금 반환 보증은 임차인 보호를 위한 보증으로 별도 제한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중소기업 및 공기업 사택 등 법인 임차인도 이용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결국은 이제 이게 진짜 법도 모르고 관련되는 사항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던 서민들이 좀 속된 표현을 하면은 사기꾼에 의해서 뒤통수를 맞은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소유자들은, 원구매자들은 지금도 소송을 지금 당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이 소송에 대해서 우리 증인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말씀 주신 대로 현재 진행 중인 구상금 청구 소송은 공사의 채무자를 확정하기 위한 소송으로 법원의 최종 판결에 따라 확정된 채무자에 대해서만 구상권을 행사할 예정입니다.
예, 근데 지난번에 보니까 이거하고 비슷한 유형의 사기 사건이 같은 사기범에 의해서 작년 7월 달에 청주에서 일어났는데 그때는 보증기관인 SGI 서울보증이 법인 임차인 LH공사가 됩니다만 그때는 이렇게 구상권 청구를 하지 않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SGI 서울보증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알지 못해서 나중에 확인한 후에 따로 답변 올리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공기업입니다. 준시장형 공기업이죠. 근데 거기에 그 경영평가 지표를 보면은 가장 큰 항목이 이 그 보증사고 예방이 점수가 5점이나 됩니다. 그럼 보증사고를 방지해야 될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경영평가 지표라는 게 사실은 경영 목표입니다. 가장 높은 5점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증사고가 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방지를 못했기 때문에 경영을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 주신 대로 저희는 보증사고가 발생하면 주택도시기금법 등에 따라서 보증채권자에 대해서는 보증채무를 이행한 경우에 구상권 행사가 가능한 채무자에 한해서만 구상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가 원소유자로부터 집을 구매한 사람들에게 채권 양도 사실 알림에 대한 안내문 발송을 했죠.
네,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게 뭡니까? 안내문 발송하기 전에 법인 임차인의 승낙 여부를 확인하지 않았다면은 이 안내문이 지금 현재 당신이 전세금을 갚지 않으면 원소유자에게 받을 수도 있다 이런 거니까 안심하라는 이런 안내문 성격이 안 되겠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안내문이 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새 임대인한테 발송하는 말씀 주신 통지서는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채권이 공사에 양도되었음을 안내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우리 주택도시보증공사 고객 서비스 헌장에도 국민의 재산권 보호를 최우선으로 여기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지금 국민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지금 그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검토를 해서 봤을 때에 우리 공사가 본 소송 취할 생각은 없습니까?
지금 진행 중인 구상금 청구 소송은 공사 채무자를 확정하기 위한 소송입니다. 법원의 최종 판결에 따라 확정된 채무자에 대해 구상권을 행사할 예정이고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 원구매자는 선의 피해자입니까 아닙니까?
그 선의의 피해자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한 구상금 청구 소송이 진행 중임을 다시 한번 말씀 올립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채권 양도 사실 알림에 대한 안내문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임차인이 이 사실을 그러니까 소유권이 변경됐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은 사실 이 소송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씀 주신 거는 저희가 그 대법원 판례와 법무법인의 그 판단에 의해서 지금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 대법원 판례 말씀을 하셨는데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도 사실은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채권 양도 사실 알림에 대한 안내문을 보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이미 쉽게 이야기하면 아까 그 표에 나왔듯이 진흥원에서 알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나 마찬가지. 안 그렇다면은 결국은 전세금 갚지 않으면 원소유자에게서 받을 수도 있으니 안심하라는 이런 취지의 안내문을 보낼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사실 억울한 특히 서민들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게 공공기관으로서 해야 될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우리 증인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억울하고 또 진짜 제가 좀 강하게 표현을 해서 죄송합니다만 뒤통수 맞는 이런 경우는 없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본소송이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취하기가 어렵다면은 어쨌든 억울한 국민이 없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지금 서민들 사실 뭐 몇백만 원 들여서 변호사 비용 들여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비용 관련돼서 또 원소유주의 정신적, 육체적 이런 손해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되면 손해 보상할 계획이 있습니까?
말씀 주신 대로 현재 진행 중인 구상금 청구 소송은 공사 채무자를 확정하기 위한 소송입니다. 법원의 최종 판결에 따라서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고요.
그러면은 보증서 끊어줬는 거 이게 그러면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은 보증서 끊어줬을 때에 지금 못하도록 금지돼 있던 사실상 금지돼 있는데 끊어줘서는 안 될 말하여 끊어줘서는 안 될 그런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한테 끊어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생긴 거 아니겠어요? 대항력 없는 임차 그 법인 임차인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항력이 없는 법인 임차인한테 왜 보증서를 끊어줬습니까? 왜 끊어줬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임차인 보호를 위한 보증이라 별도의 제한을 두고 있지 않아서
그러면은 그 이후에 지금 내부 규정을 고쳤죠. 이런 경우에는 보증선을 끊지 않도록 하는 내부 규정을 만들었는 거죠.
네, 그 전세권 설정이라고 하는 규정을 바꾸었습니다.
그렇게 사후 약방문 쓰는 겁니다. 그렇게 결국은 이게 사후적으로 잘못됐다는 걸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잘못된 건 맞죠?
규정의 미비점을 보완했습니다.
아니, 규정이 미비점이 아니고 그때 당시에 그런 규정이 있었더라면은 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사건이 발생하니까 사후 약방문격으로 내부 규정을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규정 자체를 예를 들어서 안 만들었다면은 나는 그걸 모르고 또 우리가 정상적으로 업무를 처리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뒤에 아, 이 사건이 잘못됐다. 우리가 보증을 안 해줘야 될 그런 상황에서 보증서를 끊어줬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상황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내부 규정을 만들어놓은 거 아닙니까?
내부 규정의 개정은 말씀 주신 대로 그 규정의 미비점이나 그 법인 임차인에 대한 위험 관리가 커지면서 안에 내부 규정을 다시 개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다시 진짜 억울하고 또 규정도 잘 모르고 하는 서민들이 피해를 봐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말씀이고, 이러한 유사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원천적으로 막기 위해서 보증 업무 개선, 물론 지금 이제 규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만 사후 약방문 격으로 여기에 대해서 규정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겁니까? 더 엄격하게 규정을 또 다시 한번 들여다보실 계획이 생각이 있습니까?
예, 말씀 주신 대로 채권 양도 통지서에다가 법인 임차인의 승낙 내용을 포함토록 개정하겠고요.
예.
국민의 세금으로 대신 갚아준 전세금 대위 변제액에 대한 당 공사의 정상적인 채권 회수 활동에 위축됨이 없이 채권 회수 업무 수행에 미비한 점이 혹시 있는지 더 적극적으로 파악해서 개선하고 안타까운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 증인께서 여기는 증문감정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증인으로서의 발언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진짜 억울하고 힘없고 진짜 규정 모르는 그런 사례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꼭 개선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임차인뿐만 아니라 임대인 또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를 꼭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류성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